확실하게 딱 이게 농도가 탁 차이가 난다.
뚜껑 두 개만 열어보십시오. 뚜껑 열리지 않게. 오, 큰일 날 뻔했네.
야, 너가 훈련 좀 시키라.
아, 좀 살려줘서.
진짜 그좀 됐지. 이제 몇 년 했는겨.
<laughs> 벤츠 E220 쿠페입니다. 213 모델이고요. 중고차를 구매해 오셔가지고 메인터넌스, 즉 국물류들을 싹 교환하는 그런 작업들을 할 건데요. 엔진 오일 필터를 분리를 해보니까 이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 엉망이죠. 빠그러지고 짜그러집니다. 엔진 오일 압력으로 빨다가 휘어져 버렸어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최소한 몇 년간, 최소한 5만 킬로 이상을 엔진 오일을 손을 안 댄 것 같아요. 이 차는 디젤차입니다. 야, 잘못했다가는 진짜 엔진이 소착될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. 누차 얘기를 합니다. 메인터넌스 관리, 특히 엔진오일, 부동액, 미션오일, 브레이크 오일, 디퍼런셜 오일 등 메인터넌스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차가 굴러간다고 다 굴러가는 게 아닙니다. 중고차 사실 때 간단한 꿀팁을 얘기를 해드리면, 일단 엔진오일 뚜껑 요거를 딱 열어보시면 요 상태가 깨끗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관리가 된 차입니다. 그리고 요 안을 또 보시면 새까맣죠, 이 차는. 요런 차들이 조금 관리가 좀 덜 됐다. 아마 정비사들의 공통적인 생각일 겁니다. 요게 정상적으로 메인터넌스 시기에 맞춰서 교환하는 오일 필터입니다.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 여기 한번 보십시오.
완전 떡 졌네.
이 상태로 되면 필터가 필터 역할을 못하게 되죠. 그러면 결국 오일 순환을 안 하게 되고, 오일 순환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? 터보가 잘 나가겠죠. 그 다음에 엔진이 붙습니다. 엔진이 소착된다. 부동액통을 또 자세히 보시면 냉각수 보조 탱크라고 하죠. 뚜껑을 열어보시고 뚜껑이 또 깨끗한지, 부동액 내용물이 깨끗하게 들어있는지, 주변이 문제가 없는지, 조금 과장돼서 표현이지만 이것만 보셔도 이 차의 관리 상태는 다 끝난 겁니다. 요거 관리 다 잘 된 차들은 대부분 관리가 다 잘 된 차입니다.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꿀팁이 되겠습니다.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꼭 뚜껑 두 개만 열어보십시오. 뚜껑 열리지 않게. 자, 그럼 이렇게 오일 관리가 안 된 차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이 상태에서 엔진 플러싱제를 넣어가지고 세척을 할 거예요. 엔진 오일을 다시 배출하고 오일 필터 다시 교환하고 한 두세 번은 이런 작업이 왔다 갔다 해줘야 그나마 살아날 겁니다. 뭐 원칙대로 하자면 오일 팬을 뜯어서 오일 strainer 쪽이 막혔나 안 막혔나 확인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되지만, 엔진 오일 배출되는 것만 보면 내부 세척 작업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먼저 플러싱 오일을 먼저 넣어가지고 세척을 합니다. 10분 정도 이렇게 워밍업을 쫙 시킵니다. 다시 플러싱 오일을 빼고 다시 워싱 오일, 워싱 오일이 따로 있습니다. 워싱 오일을 넣어서 다시 샤워를 쫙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필터를 교환해서 상태를 보고 엔진 오일을 주입합니다. 근데 워싱 오일을 넣었을 때 또 문제가 있다. 한 번 더 넣어가지고 한 번 더 뺄 수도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. 플러싱 오일, 그 다음에 워싱 오일. 플러싱 오일을 주입해서 10분간 워밍해서 빼고 다시 워싱 오일을 주입해서 또 10분간 워밍을 해서 또 다시 뺍니다. 그 상태에서 아직까지 플러싱이 다 안 됐다. 그러면 워싱 오일을 한 번 더 해서 뺄 수 있습니다.
오일이 점도가 어마어마하네요.
걸쭉하네. 여기 떨어지는 느낌 자체가 다르네.
산화가 돼가지고 거품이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. 이 거품이라든지 오일 상태를 봐서는 점도도 깨지고 산화가 돼버렸다는 뜻이죠. 이 상태로는 엔진을 정확하게 굴릴 수가 없다. 깨끗이 닦아서 워밍업을 할 겁니다. 자, 워밍업을 하고 엔진을 배출했을 때 오일이 어떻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1차 플러싱제를 넣고 난 다음에 오일 필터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그래도 시커먼네.
그래도 시커먼데 많이 시커먼네.
네, 다시 한 번 더 세척을 싹 해가지고, 자, 됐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차를 들어서 오일을 배출하겠습니다.
아까 원액 빼는 거하고 소리가 다르네. 떨어지는 소리가.
<laughs> 어쨌든 거품이 저렇게 난다는 거는 점도가 깨지고 산화가 됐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. 석션! 그래도 살이 필터를 두 번째 교환하고 있습니다. 쫙 부어주세요. 지금 머리 떠져 이게.
이거 4.7입니다.
저리가. 엔진의 각 주요 곳곳들을 들어가서 워싱, 한마디로 샤워를 시켜주고 다시 오일을 또 뺄 겁니다. 2차 필터 교환입니다. 2차로 워싱하고 난 다음에 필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아, 색이 좀 돌아온 것 같죠? 그래도 보시면 등거리 한번 보십시오.
확실히 다르네.
등거리. 플러싱하고 난 다음에 이런 것들이 계속 묻어 있단 말이죠. 우와, 이거 나온다. 우와. 오, 오, 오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씨.
야, 너가 훈련 좀 시키라.
이거 좀 닦아라. 아. 됐다.
아, 찌꺼기들이 엄청 많네.
그러니까요.
워싱을 한 번 더 합시다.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. 한 번 더.
스톱! 됐다. 아, 딱이다, 딱.
10분 공회전, 3분 2500.
안 되면 되지. 또 떼고 5분 공회전, 3분 2500.
5분 공회전.
3초하고 빼고. 세 번째 3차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빼보겠습니다. 자, 와, 그래도 찌꺼기가 있는데, 이거는. 3차. 와, 그래도 찌꺼기가 나오네. 야, 1, 2, 4.
딱 차이가 나네.
딱 차이가 나버리네. 필터 하우징 안에 있는 오일을 좀 쭉 빼겠습니다. 쭉 빨아내고 있죠. 자, 3차 배출 들어가겠습니다. 3차 배출. 와, 이제 물이다. 이제 투명 나오네. 아, 맑고 깨끗한 오일. 워싱 오일입니다. 자, 마지막 뺀 거. 자, 3차, 2차, 1차. 자, 들어보겠습니다. 자,
확실하게 딱 이게 농도가 탁 차이가 난다.
조금의 물질까지 완벽하게 석션을 해가지고 새 오일을 넣어야 때 오일이 안 되겠나. 드레인 플러그는 새 걸로 교환을 하겠습니다. 완벽하게 석션을 하고 신품 드레인 플러그 교환하겠습니다. 세척을 쫙 하고 쫙 불어서 마킹 쫙 합니다. 보치 필터. 오링을 다시 한번 더 갈아주고, 오링을 꼽을 때 이 오링 홈에 딱 꼽아줘야 되는데 여기 또 꼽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그러면 이렇게 넣으면서 이게 오링이 탁 끊어져 버리고, 그러면서 오일이 잘잘잘잘 샌다. 중요한 건 오링에다가 기름을 좀 발라줘야 돼.
안 씹히고 들어간다.
안 씹히고 들어간다. 자, 토크 데크. 자, 어차피 한 1000km에서 2000km 타고 한 번 더 오일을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노멀한 오일로 먼저 넣겠습니다. 그래서 한 1000km 정도 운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규격에 맞는 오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KT모터스는 쉘 공식 브랜드샵입니다. 그래서 쉘 오일을 넣겠습니다.
이거 몇 리터 들어가노? 5.5. 자, 5.5 들어갔나 보자. 와, 진짜 정확하게 0.5 들어갔다. 이게 짬밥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한번 살리더. <laughs> 와, 진짜.
그래. 이게 손의 감각이라는 게 있다.
딱 봐봐요, 딱 봐봐. 딱 봐봐봐.
진짜 그좀 됐지. 이제 몇 년 했는겨.
좀 살리줘서. <laughs> 1차 배출, 2차 배출, 3차 배출 세 번을 했습니다. 세 번 하고 난 다음에 물론 엔진 오일 필터도 세 번을 교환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도 보시다시피 약간의 찌꺼기라든지 이물질이 있습니다. 노멀한 엔진오일을 부어가지고 한 1000km 정도 운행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엔진오일 빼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때 이상이 있다 없다. 물론 엔진에 뭐 부조라든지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건 지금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마지막 한 번 더 한 1000km 타고 다시 한번 빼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, 다음에는 이제 장비로 물려서 하는 방법도 한번 영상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싱을 어떻게 한다? KT모터스처럼 한다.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